자, 16번. 1에서 38까지 적혀있는 수가 있지. 여기서 몇 개의 공을 꺼낸대? 여기서 공 3개 꺼내는 거예요?
네.
맞죠?
네.
근데 이웃하지 말래지?
네.
네.
맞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전체에서 38 C3에서 이웃하는 거 빼도 된다 했죠?
네.
네.
그죠? 그럼 1, 2, 3, 4, 5 해서 35, 36, 37, 38이죠. 3개씩 이웃하는 건 1, 2, 3부터 36, 37, 38이니까 36개 있어요, 일단.
네, 맞아요.
네.
3개 모두 이웃하는 거 인정하죠?
네. 네.
2개 이웃하는 건 얘하고 얘는 동등하죠?
네.
맞아요?
36.
2 곱하기 몇 개 있어요? 4부터 38까지 뽑으면 되죠. 이 경우에.
네.
네.
맞아? 35개 있죠?
네.
네.
인정해야 하네.
네.
네.
인정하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양 사이드가 빠지지?
네.
이렇게 되면 여기 다 빠지죠. 바로 양옆에가.
네.
네.
그럼 몇 개 있어 걔네들은? 34개씩 밖에 없는 거지.
네.
이 경우에 수를 뽑을 수 있는 게 34개죠.
네.
그런 게 몇 개 있어요? 그런 게. 자, 이거 두 개씩 잡으면 1, 2부터 37, 38까지 37개 있죠.
아. 네.
37개에서 양 사이드 두 개 빼면 35개 있어요.
네.
이거 빼내도 되죠.
네.
이해해 안 해?
네.
여기 35는 뭘 의미하는 거야? 이 개수를 의미하는 거야. 이 개수.
네.
35라는 건.
네.
알겠어?
네.
왜 34개인지 알지?
네.
자, 이 방법 말고 뭐가 있었죠? 몇 개 뽑아?
3개 뽑아요.
3개 뽑는 거죠.
아.
그럼 몇 개 일단 깔아놔?
네. 35개.
35개.
35개를 먼저 깔아놓죠.
네.
4 2 4 2.
그죠? 그리고 요 사이가 몇 개예요?
36개.
36개죠.
36개.
네.
그러니 답 한 방에 36C 3 이래도 된다고.
뭐야 이거?
알겠어?
네.
17번. 서로 다른 구두 10짝이 있네.
네.
맞죠? 그래서 4짝을 선택한대요. 4짝을 택할 때 한 켤레만 맞으래죠?
네.
여기 봐봐. A, A, B, B, C, C, D, D, E, E예요.
네.
한 켤레만 맞으래지? 그럼 한 켤레 맞는 거 뽑아내.
5개.
5가지 있어요, 일단.
네.
네.
이해돼? 그래놓고 특정 케이스로 바꿔놓은 거야?
네.
이해돼, 안 돼?
네.
그럼 여기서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죠.
짝 선택.
네.
8개에서 2개 뽑기 하면 되죠, 일단.
네.
그래놓고 4가지 빼면 돼요.
네.
이해해, 안 해?
네.
4가지 뭔지 알지?
네.
A, C, C, D, D.
다 A, B, C.
됐어?
네.
20번. 파이팅.
파이팅.
지금 I가 두 개 있죠?
네.
G도 두 개 있는 거야?
네.
자, 이런 상태에서 F가 G보다 항상 앞에 나열되래지?
네.
네.
순서가 정해져 있네. 뭘로 보라고?
아, C.
C로 보라고. 그럼 이거 들어갈 세 자리 뽑기 하면 되죠, 그냥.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죠.
네.
네.
그럼 8C3 하면 돼?
네.
몇 자리 남았어? 다섯 자리 남았네.
다섯 자리.
네.
두 개.
I도 같은 거지.
네.
네.
C.
그러니까 I 들어갈 두 자리 또 뽑기.
네.
나머지 또.
이해돼 안 돼?
네.
그죠? 나머지 이제 배열해주면 돼요.
네.
네.
3팩.
네.
인정?
저.
하나씩 한번 해볼게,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죠.
네. 와.
자, 처음에 8C3을 이렇게 뽑았어. 알겠죠?
네.
그럼 여기다가 F 넣고 여기다가 GG 넣으면 돼요.
네.
다섯 자리 중에 두 자리 뽑았지?
네.
그럼 내가 이 자리하고 이 자리 뽑았다 치면 여기다가 II 넣겠다 이거지?
네.
그럼 나머지 세 개 배열하겠다.
네.
왜?
당연한 소리긴 한데 그 OC 안 쓰고 OP로 먼저 간 다음에 마지막에 2분의 1은 되죠.
그래도 돼요.
네네.
24. 몇 번?
24.
24. 자, 집합 S는 A, B, C, D, E, F.
네.
자, 이렇게 있는데 S는 A 컵, B 컵, C, A 컵, B 컵, C.
네.
A 교 B는 무슨 집합?
공집합.
공집합.
공집합. B 교 C도 공집합.
공집합.
C교 A는 AF.
A F. 네.
자, 여기가 A야? 맞지?
네.
C하고 A하고 C는 교집합이 있는 거죠?
네.
그럼 B는 이렇게 있는 거야?
네.
네.
근데 여기에 누구 들어가래? CF 들어가야 돼?
A F. A F.
AF야?
네.
여기는 AF가 들어가래요.
네.
맞냐 안 맞냐?
예.
그럼 이거 세 개 더해서 이 전체 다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자, A 집합 원소 개수가 B 집합보다 개수가 그런 게 있네.
네.
이런 게 있네. 이런 게 NA 맞아?
네.
NB, NC 이렇게 있는 거야.
네. 네.
뭐 가능해요? 여기 뭐 있어? 두 개 가능하죠, 최초?
네.
두 개 가능하네. 그럼 얘도 두 개 가능하죠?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여기 몇 개 있어야 돼요? 나머지 다 있어야죠? 하나, 둘, 셋, 넷.
5개.
몇 개 있어야 돼? 자, 봐봐. 일단 AF는 여기 들어가 있지?
다섯 개 있어야 돼.
네 개.
그죠? 여기 두 개 와야지?
네.
그럼 두 개 오면 BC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다섯 개.
네 개 아니야?
네 개잖아.
다섯 개 아니에요?
저기 G까지예요.
아, 네 개.
아, G까지 있어요, 여기가?
네.
G까지.
아, 맞네.
맞아?
맞지?
네.
맞죠? 그럼 여기 다섯 개 이렇게 되면 돼요?
네.
만족해요, 안 해요?
합니다.
이거 만족하죠?
네.
그러면
3으로 가요.
자, B에 들어올 애들 AF는 이미 썼지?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기 하면 돼요.
네.
얘는 자동 결정, 나머지 싹 다 들어가야 되니까.
아, 예. 예, 예, 예.
이해함?
네.
인정?
2.
그 다음에 얘가 두 개일 때 얘가 세 개 가능하죠?
네.
네.
맞죠?
네.
그러면 세 개.
4개.
만약에 B, C, D 갖고 왔어. 그러면 네 개. 이것도 가능하네?
네.
네.
인정하지?
네.
그럼 여기는 이제 5C3 하면 돼요.
C3. 네.
네.
나머지 자동 들어가면 되니까 끝이네.
예.
네.
이해함?
예.
자, 그 다음에 또 NA가 2로 하는 건 다 했지, 그러면?
3 3 3
자, NA가 3이야. 그러면 NB도 3이야. 그럼 얘도 몇 개면 돼요?
3.
어쨌든 AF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 거지?
3개요. 네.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두 개는 중복 세면 되겠네?
네.
네 개로 세면 돼?
네.
이해돼? 그럼 두 개 늘려주면 되지, 여기다가.
네.
네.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개니까 아홉 개 나오면 돼? 여기 3, 이것도 가능하네?
네.
인정해야 하네요.
네.
AF가 여기도 들어가고 여기도 들어가니까 두 개 늘려놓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개수 셀 때는.
네.
인정!
인정.
오케이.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하나 뽑으면 돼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1이야?
네.
네.
인정?
네.
여기 올 수 있는 거 세 개 뽑으면 돼, 이제.
네.
4C3 하면 돼요.
네.
나머지는 여기다 넣어버리면 되죠?
네.
그럼 5C3 하면 10이야.
네.
네.
5C도 10이야.
네.
4, 5, 20이야.
네.
토탈 40이야.
네.
인정?
인정.
요 개수 안 헷갈려? 검수 돼? 어?
저건 뭐지?
태용이.
어서 와. 많이 늦었네.
태용이.
죄송합니다.
성이 1시간 정도
28.
아이.
야야, 저기 가서 앉아. 저 종이 있는데.
밥 먹고 오는 거 아니야?
다른 한 명은? 여기 촬영 완료.
자, 집합 X는 1, 2, 3, 4, 5야.
네.
네.
자, F 치역이 원소가 몇 개래?
원개.
F 치역이 원소가 두 개래지?
개요. 네.
아, 네.
합성함수 치역은 원소가 몇 개래?
원개.
한 개요.
한 개네. 자, 1, 2, 3, 4, 5. 1, 2, 3, 4, 5.
네.
1, 2, 3, 4, 5. 인정?
네. 네.
자, 처음에 여기서 치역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니까 얘네들은 여기 다섯 개 중에 두 개로만 대응해야죠.
네.
5C 인정?
네.
뭘 발생시켰어?
경우를 발생했어요.
경우를 발생시켰네. 그럼 치역을 얘라 그럴게. 이해돼 안 돼?
네.
맞아?
네.
네.
자, 그 다음 최종적으로 여기 가서 대응되는 거는 뭐야?
한 개.
한 개만 대응돼야죠. 그 한 개 3일 수 있어 없어 지금?
3일 수 없죠?
네.
왜? 여기 FF야 같은 거지.
네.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
네.
그럼 여기 한 개일 때는 지금 내가 얘를 뽑았으면 이렇게 1, 2를 뽑았으면 1로 몰빵, 2로 몰빵 두 가지 있네.
네.
인정해야 해.
네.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
네.
네.
그죠? 그래서 뭘 발생시켰어?
경우.
경우.
그럼 다 1로 갖다 치자 이제.
네.
이해해야 안 해요?
네.
여기를 만들고 나니까 여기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이렇게.
네.
만들어져요.
이해해요?
네.
그럼 얘네들은 다 어디로만 가야 돼? 요런 데 가면 돼요 안 돼요?
2.
안 돼요.
응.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얘네 갖고 대응해 시켜야죠?
네.
2의 몇 승?
삼승.
3승에서 1 빼면 돼?
네.
1은 왜 빼요?
네.
1은 왜 빼?
다 1로 가는
다 1로 가는 거 빼줘야죠.
다 1로 가면 안 되니까.
네.
치역 1, 2가 다 나와야 되니까.
네.
네.
아.
인정해요?
네.
네.
계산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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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하지 이렇게 하면?
네.
네.
나이스.
자, 그 다음에 30번.
솔직히 이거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겠다.
자, F에 FOX야.
너 이거 한 거잖아.
네.
이게 X래요. FOA는 A가 아닌 게 존재한대. 여기 봐. 1, 2, 3, 1, 2, 3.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 나와라 이거죠?
네.
네.
그죠? 그럼 1이 이런 거 가능하지?
네.
그냥 다 자신한테 가는 건 알지?
네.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 나오는 거 1이 1로 가고 2로 2가 가고 3으로 3으로 가면 되잖아.
네.
그거 아닌 것만 하자.
네.
1이 2로 가면 2가 3으로 가 3이 1로 가면 되죠.
네.
네.
그럼 2가 3으로 가고 이런 세트가 가능해진다고.
예.
네.
이해돼요?
네.
1, 2, 3, 1, 2, 3.
네.
이것도 가능해지죠.
네, 가능합니다.
네, 두 가지.
이해해요 안 해요?
네.
네.
예.
이해해?
네.
그럼 보자. 1, 2, 3, 4, 5 갖고 하는 거야?
네, 오시상.
이상.
1, 2, 3, 4, 5 갖고 하는 거죠.
네.
네.
이해돼?
네.
FA는 A가 아니래.
네.
다시.
이게 존재한대요.
아이고야.
그런 게 존재한다 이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놈이 나와라 이거지 지금.
네.
이런 놈이 나와라 이거죠?
네.
네.
그럼 그런 놈 만들 수 있는 숫자 3개 뽑기 하면 돼요.
오시상. 네.
뭘 발생시켰어? 그럼 1, 2, 3이라고 하자.
경우요.
그거 갖고 만들 대응시킬 수 있는 거 두 가지 있어요.
네.
네네.
그런 새끼 뽑아준 거 아니야.
네네.
네.
그럼 얘네들은 무조건 1, 2 갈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이거 가지고 이거 만든 거지 이렇게 두 가지.
예.
이해돼 안 돼? 그럼 남은 거는 자신한테 갈 수밖에 없어 지금.
네.
세 번 합성해서 항등함수 되려면.
네.
네.
이해돼요?
네.
세 번에서 항등함수 되려면 저렇게 세 개가 세트야.
네.
알겠어?
저 5C 한 다음에 곱하기 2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그건데?
53, 51 똑같잖아.
5C3, 5C 똑같잖아.
아, 그렇네요. 똑같네요.
같은 거 두 개 정하면 다른 거 세 개 정하면.
그렇네.
36번.
네.
자, 이거 넓이는 아까 했으니까 안 해도 되겠지?
네.
DT에 있었죠?
뭐네?
여기 점 몇 개 있어?
예, 예.
4개.
사다리꼴로 뽑으면 되네.
여기 몇 개? 여기 5개 있어?
다섯 개, 다섯 개. 아니, 다섯 개, 여섯 개인데요.
얘는 봐봐. 6개야?
다섯 개, 여섯 개요.
5개, 6개라고?
네.
이거네.
네.
자, 보세요. A는 뭐야? L 위의 점과 M 위의 점을 양끝점으로 하는 세 개의 선분을 그을 때 만나지 말래죠?
네.
네.
야, 세 개의 선분을 여기서 몇 개의 점 필요하죠?
세 개요.
세 개의 점 필요하네.
네.
그냥 뽑아요.
여기는 또 세 개의 점이 필요하죠?
알아서 정하겠죠?
그러면 이게 뭐야? 여기서 세 개 뽑고 여기서 세 개 뽑는 경우의 수네.
뽑아요. 네.
네.
경우를 발생시켰으니까 각각을 구체화시키자.
네.
네.
이렇게 구체화시켰어요. 그럼 교점이 없으려면 그냥 이렇게 이을
네.
그냥 뽑아요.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네.
예.
네.
한 가지밖에 없죠.
네.
네.
오.
이해해요?
네.
네.
예. 두 개. 하면 끝나네.
39번. 몇 번?
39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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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다른 종류의 꽃 네 송이. 무슨 송이?
네.
네 송이를 남김없이 꽃병, 다른 꽃병 네 종류에서 담는데,
내송이.
네.
자, A 꽃병 맞아?
네.
B 꽃병, C 꽃병, D 꽃병. 이래요.
네.
한 송이의 꽃이 꽂힌 꽃병이 있도록 하는 경우의 수. 꽃을 하나도 꽂지 않은 꽃병이 있을 수 있다 이거죠.
네.
한 송이 꽃이 맞죠?
네 가지.
한 송이 꽃이 꽃피는 병 하나 잡아.
A.
알겠어?
네.
병 하나 잡으면 네 가지예요.
네.
한 송이를 얘라고 하자. 이제 이해돼?
예.
그럼 저기 한 송이에 장미 이 네 송이가 저기 뭐야?
네.
스몰 다른 거지?
네.
맞아 안 맞아?
아, 네.
이해해?
잘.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네 가지 있죠?
맞아요.
이해돼? 한 송이 담는 거 A 담았다 쳐.
네. 네.
인정해야 돼.
네.
해요.
그럼 B, C, D 갖고 다 담는 거야?
네.
빈 꽃병 있어도 된다며.
네.
네.
맞아?
네.
네.
그러면 3빵빵 가능하죠?
정해져 있어요. 네.
아, 다르게 하자. 이렇게 하면 귀찮으니까. 자, 이제 B, C, D 남았어?
네.
인정하지?
네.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는데?
333 아니에요?
아니야, 이렇게 하면 이거 중복되겠는데?
조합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저 1 3 1 1 1 1 1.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하면 중복되겠다. 그죠?
네.
다 쓰는 거하고 3개 쓰는 거.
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일단 꽃을 이렇게 하자.
네.
담는 개수로 먼저 나눠버리자. 내가 이게 중복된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설명해 줄 거야. 알겠죠? 그렇게 풀면 망한다는 걸.
네.
자, 그래서 4는 안 되죠? 1, 3 이거 가능하지?
네.
맞아 안 맞아? 1, 3 이거 가능하고, 그 다음에 1, 1, 1, 2
1, 1, 1, 2,
4, 1, 1, 네.
가능해요?
네.
맞아?
네.
그 다음에 1, 1, 1, 1 가능해요?
네.
4팩.
인정해? 그럼 얘는 4팩이지?
예. 네.
얘는 하나 갖고 오고, 맞아?
4C1, 3C1.
또 하나 갖고 오고 2팩분의 1 먼저 하지?
네.
그래놓고 4개에서 3개에다가 뽑아 배열해주면 돼?
네.
인정해?
네.
이 A, B, C, D를 여기다 배열해준 거지? 예, 얘는 4C1이야 일단.
네. 네.
그리고 나서 4P 하면 되지 바로.
3C3. 네.
이해해?
네.
이걸 더해야 돼요 이거.
오케이, good.
알겠지? 나 봐봐. 아까처럼 하면 안 되는 거 보여줄 테니까. 자, 네 가지 하면 꽃 정했지?
네.
인정해?
네.
자, 여기 A인데, 자, 저건 특정 케이스 A만 썼는데 특정 케이스 B 써도 되지?
네.
이해돼 안 돼요? B 써도 되지?
네.
이 네 가지에는 이 경우 이 경우 다 들어있어 안 들어있어?
들어있어요.
이 경우 다 들어있지? 이해돼요? 알겠네 여기까지.
예.
이해되죠?
네.
그러면 이 뒷상황을 선택을 할 때 무슨 상황을 선택할 때?
4.
아, 여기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자, 나 다시 이 네 가지가 뭐였어?
아까 꼽혔네.
꽃병 정한 거지?
네.
네.
그럼 특정 케이스를 쟤는 A라고 했다.
네.
여긴 특정 케이스를 내가 D로 잡았어.
네.
이해돼 안 돼?
네.
그럼 D에 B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있어요.
이해돼 안 돼?
네.
이런 경우는 또 특정 케이스 한 거 아니야?
네.
여기다 곱하기 4 한 거죠?
네.
담을 꽃 뭐냐 이거잖아. 그 병에다가.
네.
그럼 여기는 A 담았어. 네 가지. 여기는 D 담았어. 네 가지. 인정해 안 해?
네.
아, 겹치는.
되지?
네.
근데 그 D 상황에 여기 A가 되는 경우랑 여기 D가 되는 경우가 공존하겠죠?
아, 네네.
아.
그래서 중복돼요.
오케이.
그래서 저렇게 해야 돼요.
근데 2팩분의 1 왜 한 거예요?
이거 한 개 한 개 같으니까 일단 분할.
아,
분할.
컴비노.
이해됐죠? 분할 후 분할이라 그랬잖아.
분할.
그죠? 이해했어?
네.
조심해.
예.
기억해 꼭.
네. 기억해.
45번. 몇 번?
45번.
45분.
꽃병이 달라도 분할이에요.
잠깐만, 이거 누구야?
응? 어?
꽃병이 다른데도 분할.
그래서 나중에 여기서 이렇게 해줬잖아.
아,
해열대 때
내가 분할로 분배하라 그랬잖아. 조장을 만들 거 아니면 분할을 하고
3천 아니에요, 3천?
어.
분배하는 거야.
네.
45번. 여학생 몇 반?
네 명. 아, 네 반, 네 반.
여학생 4반. 남학생 4반에서 한 명씩 뽑아 토론대회 하는데
네 반.
네.
대진표 만들으래?
네.
뭐 존나 쉽네.
네.
3 곱하기 3에서 9개 아니야 그냥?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누구야? 아니,
아니 그럴 수 있어.
그럴 수도 있죠.
이거 봐봐.
나야, 나.
너야 너?
야 이렇게 있잖아 얘들아.
네.
네.
그럼 남녀가 결승에서 만나려면 일단 남자끼리 하고 여자끼리 해야지요.
네.
남자와 여자는 결승전에서만 만날 수 있으래잖아.
네.
그럼 남자가 여기 있고 여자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한쪽 몰빵이 있고 여자가 한쪽 몰빵이 있어야죠.
네.
네.
그럼 남자가 여기, 여자가 여기, 여자가 여기, 남자가 여기 똑같은 대진표죠?
예.
네.
그러니까 여기서 남자 다 오면 만들 수 있는 대진표 세 가지 인정?
네.
네.
여기도 세 가지 인정?
네.
네.
이거 내가 어떻게 보라 그랬죠? 4명 중에 한 명 갖고 싸울 상대가 몇 명이야 생각하면 된다 그랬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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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세요.
아.
됐다.